오늘도 바쁘겠네.
크, 크. 이 몸이 나설 땐가? 크, 크, 크.
다녀올게.
해볼게요.
좋아. 멸망이네.
크, 크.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모두 죽어줘.
다녀올게.
크, 크, 크. 해볼게요. 이 몸이 나설 땐가? 크, 이 몸이 나설 땐가? 크, 크, 크. 크, 크, 크.
다녀올게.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좋아. 멸망이네.
크, 크, 크. 해볼게요. 네, 이 몸이 나설 땐가?
말씀하세요.
크, 크. 해볼게요. 이 몸이 나설 땐가? 크, 크.
굳이 목표를 찾을 필요 있어?
다녀올게.
좋아. 멸망이네.
크, 크, 크.
좋아.
모두.
멸망이네. 죽어줘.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모두 죽어줘.
다녀올게.
해볼게요.
다녀올게.
이 몸이 나설 땐가? 이 몸이 나설 땐가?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이게 맞겠지?
이 몸이 나설 땐가?
다녀올게.
해볼게요.
좋아. 멸망이네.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모두 죽어줘.
다녀올게.
이 몸이 나설 땐가? 해볼게요.
다녀올게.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이게 맞겠지?
좋아. 멸망이네.
이 몸이 나설 땐가? 해볼게요.
다녀올게.
좋아. 모두 멸망이네. 죽어줘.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작렬하라, 선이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노라!
이게 맞겠지?
모두 죽어줘.
이 몸이 나설 땐가?
다녀올게.
해볼게요.
다녀올게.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좋아. 멸망이네.
해볼게요.
다녀올게. 좋아. 멸망이네.
사령관님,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 몸이 나설 땐가?
다녀올게.
해볼게요.
좋아. 멸망이네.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모두 죽어줘.
다녀올게.
이 몸이 나설 땐가? 해볼게요.
다녀올게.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좋아. 멸망이네.
이 몸이 나설 땐가? 해볼게요.
다녀올게.
좋아.
모두.
멸망이네. 죽어줘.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모두 죽어줘.
이 몸이 나설 땐가?
다녀올게.
해볼게요.
다녀올게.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좋아. 멸망이네.
다녀올게.
해볼게요.
좋아. 멸망이네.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다녀올게.
해볼게요.
좋아. 멸망이네.
다녀올게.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모두 죽어줘.
작렬하라, 사니여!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크, 크, 크.
다녀올게.
좋아. 멸망이네.
해볼게요. 크, 크, 크. 작렬하라, 사녀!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
이게 맞겠지?
작렬하라, 사녀! 파멸의 멸절의 봉인을 푸너라!